자, 여러분들 이제 삼 탄이다, 그죠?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종묘에 대해서 저번 시간에 혹시 어디까지 충효사상하고 유교하고 설명드렸잖아, 그죠? 자, 그 다음에 종묘는 진짜 재밌는, 왜 종묘의 출입문이 창엽문인데 그 획수가 이십칠 획이다. 창엽이 번창할 창자에 입 엽자를 써서 푸르른 잎처럼 조선이여 번창하라, 이런 식으로 정도전이 창엽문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그 정말 웃기게도 획수처럼 조선의 역대 왕들은 이십칠 대 왕으로 조선은 그 운명을 다하게 됩니다. 너무 소름 돋죠? <laughs> 그런, 그런 진짜 숨겨진 이야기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종묘는 이 창엽문, 출입문을 딱 통과해서 나가시면, 자, 진짜 유명한 바로 종로의 길이 하나 나옵니다. 어, 이게 뭐냐 하면, 종묘를 출입문을 탁 통과하시면 요런 길이 하나가 딱 나와요. 어? 요런 길이 하나가 딱 나오는데, 다른 사진을 제가 보여드리려니까 음, 음, 예를 들어 이 사진을 보시면 되겠다. 자, 종묘는 출입문을 탁 통과해서 보시면 여기 길 보이시죠? 요 길, 그죠? 요 길. 요 길이 뭐냐 하면 요 중간 길이, 여러분들 자세히 보세요. 중간 길이 잘 보시면 제일 높아요. 제일 높고 한 단 내려가서 단이 또 길이 하나 있고, 여기 한 단 내려가서 길이 하나 있어요. 이게 바로 종묘의 삼로예요. 삼로. 이게 뭐냐? 자, 제가 말씀드렸죠. 종묘는 바로 뭐다? 누구를 위한 길이다? 죽은 역대 임금을 모시는 길이에요. 맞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 적혀 있어요. 신로. 이 가운데 길은 죽은 역대 왕들이 다니는 신의 길입니다. 보행을 하지 말아주세요. 실제로 이렇게, 그죠? 신로라고 있어요. 이게 뭐냐? 어로. 임금이 다니는 길. 세자로. 바로 임금의 아들, 이 신으로 보면 손자가 가는 길. 나머지 그럼 신하들하고 이 흙길로 다녀야 돼요. 이 양쪽의 흙길로. 나머지 신하들하고 음식 만드는 상궁들하고는 이 돌길을 밟을 수가 없었어요. 이게 삼로예요, 종묘. 이것도 여러분들, 아, 중간에 그냥 뭐 돌 깔았는 모양이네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 종묘를 가시면 정말 하나하나가 다 의미가 있어요. 종묘 그 창엽문 탁 나오시면 여길 따라 쫙 가거든요. 여길 따라 딱 가시면 절대 이 중간 길은 밟으시면 안 돼요. 종묘는 죽은 자들을 예, 정신, 혼을 모신 공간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혼의 길인 거예요. 신로.
역대 왕들만, 죽은 왕들만 신이 다니는 길, 실로. 그죠? 오른쪽 편은 뭐? 어로, 임금이 다니는 길. 세자로, 아들이, 임금의 아들 태자손, 손이 다니는, 손자가 다니는 길. 나머지 신하는 옆에 흙길. 다 이렇습니다. 그죠? 이것도 여러분들 하나하나 아시고 보셔야 돼요. 종묘는, 종묘를. 그 다음에 자, 드디어 드디어 여러분들 종묘에 왔습니다. 하, 종묘 한번 보세요. 이게 길이가 백 미터가 넘습니다. 백 미터. 단일 목조 건축물 중에 가장 길다고 보시면 돼요. 바로 이게 종묘예요. 여러분들 다 가시면요, 압도당해요. 여기가 한 단이 높게 마당이 설계가 되어 있어요. 이게 바로 월대예요. 월대. 월대. 월대고, 여러분들 보세요. 제가 아까 전에 요 앞에서 삼로 설명을 드렸죠. 신이 다니는 길, 우측에 왕이 다니는 길, 세자가 다니는 길. 자, 보세요. 이 길을 따라서 쭉 옵니다. 신이 다니는 길, 왕이 가는 길, 세자가 가는 길. 근데 요 월대 계단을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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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정확하게 바닥에서 일 미터예요. 일 미터. 요 월대에서 종묘까지는 일 점 오 미터예요. 딱 계단을 올라가면 신로, 신로만 있습니다. 임금과 세자빈의 길은 사라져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말 그대로 이 월대는, 이 월대는 뭐냐? 종묘의 마당이야. 종묘의 마당이니까 뭐? 신들만 다닐 수 있어. 이제는 임금과 세자도 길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옆으로 가셔야 돼요. 원래대로. 여기는 신만 다닐 수 있어. 완벽하게 비워진 공간입니다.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바로 종묘를 위에서 바라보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이런 모습이 돼요. 그죠? 삼로가 요렇게 오다가 요렇게 오다가 요 월대 축 일 미터 높이의 계단을 탁 밟고 올랐으면 실로만 탁 있습니다. 이거 밟으시면 안 돼요. 절대 밟으시면 안 돼요. 절대 밟으시면 안 돼요. 원래대로라면 이 밟으면 여기가 바로 아무것도 없는 무대. 여기에 보통 우리 가면요, 나무도 있고 뭐 장독대도 있고 보통 보면 탑도 있고 이런 게 있잖아요. 살아있는 사람들은. 그죠? 근데 제가 뭐라 했어요? 종묘는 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누구를 위한 공간이다? 죽은 자들을 위한 공간이다. 그래서 살아있는 사람처럼 탑을 세우고 뭐 예를 들어 소나무를 심고, 그죠? 뭘 걸고 재밌는 공간을 두고 이런 게 없어요. 완벽하게 비워진 공간. 단지 와서 제사 지내고, 그죠? 어, 그거를 조상들이 요 한 칸 한 칸에 왕이 계신다고 보면 돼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그죠? 열아홉 왜 왕들이 있습니다. 어, 교수님, 제가 알기로 조선의 왕은 아까 이십칠 대 왕이라면서요. 십구 대 왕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잘 보셨어요. 원래는 태조 이성계가 경복궁도 먼저 왕궁을 짓기 전에 종묘부터 지었어요. 왜? 조선의 인, 건국 이념이 충효, 유교잖아요. 선조들을 먼저 모신 거예요. 이거부터 짓자. 음, 이거부터 지어야 된다. 우리 조상들부터 지고 내가 살 집 지어라. 괜찮다. 종묘부터 지어요. 제일 처음에는 일곱 칸이었어요. 그죠? 여러분들 알죠? 뭐 태정, 태세, 뭐 문단세, 그죠? 세종 때가 딱 되니까 이거 가지고 택도 없는 거예요. 자기가 묻힐 자리도 없는 거야. 그래서 이 옆에 여러분들이 바로 뭐냐? 바로 영녕전이라고, 종묘가 여기 경복궁이 여기 있고 우측에 종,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사직단이 있고, 그죠? 경복궁을 중심으로 좌측에 아, 좌측에 서쪽에 종묘가 있고, 이게 세종 때 도저히 안 되겠는 거라. 그래서 메인 종묘를 두고 그 옆에 영녕전이라고 한마디로 증축을 했어요. 아까 거기가 열아홉, 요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섯 칸 해서 이제 역대 왕을 종묘와 영녕전에 나누어서 모신 거예요. 어, 쌤, 그러면 어떤 분들은 종묘에 모시고 어떤 분들은 저기 영녕전에 모셨어요. 여러분들 아까 전에 제가 조금 이따 뒤에 영녕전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 여러분들 이 월대 크기하고요, 이 백 미터 되는 이 길이만 봐도 종묘가 훨씬 압도적이에요. 압도적으로 아름다워요. 엄숙하고. 그러면 뭐냐, 말 그대로예요.
태조부터 일대왕부터 왜 죽은 자들은 서쪽을 좋아한다 했잖아요. 보통은 동쪽부터 이렇게 배치를 해요. 왜? 살아있는 사람은 해가 뜨는 방향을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죽은 자들은 태양보다 뭐 어두운 데를 좋아하고 달을 좋아하고, 그래서 이것도 이름이 월대인 거예요. 월대. 일대가 아니고 태양 일자를 써서 일대가 아니고 월대. 왜? 죽은 자들은 달을 좋아하기 때문에, 음기를 좋아하니까. 해가 뜨는 것을 최대한 멀어져야 되니까. 자, 영녕전과 종묘의 차이는 뭐냐? 한마디로 오래 사시고, 그죠? 그 다음에 좋은 일 많이 하시고, 어. 이런 분들은 메인 궁전에 모셨어요. 종묘에 모셨어요. 근데 되게 일찍 돌아가시거나, 그죠? 정식으로 뭐 단종 이런 분들 있잖아요. 뭐 사실 얼마 안 지났다가 폐비되고 죽고 이런 분들은 다 영녕전으로 옮겨요. 이거는 뭐냐? 신하들이, 후손들이 심사를 해요. 모여가지고 다섯 선왕 다섯 명이 이렇게 딱 죽으면 그 다섯 분을 딱 모아가지고, 자, 한번 보자. 다섯 명이 딱 되면 이제 투표를 합니다. 이분은 어때? 종묘로 모실까? 이분은 어때? 어디 저 영녕전으로 모실까? 자기들끼리 회의를 해요. 그래서 여기에 모신 십구 대 왕의, 뭐 제가 알기로 아마 십구 대 왕의 그럼 와이프도 한 명 같으면 왕 열아홉 명, 왕비 열아홉 명에서 총 서른여덟 분이 모시겠죠. 근데 아마 모신 분이 사십이 명인가 뭐 이럴 거예요. 예, 왜? 왕후도 있었잖아. 첩도 있었잖아. 속된 말로. 둘째 부인도 있었잖아. 그래서 그분들도 같이 모셨기 때문에 모신 위패는 이제 열아홉 명이 넘는 거예요. 왕은 열아홉 분인데. 그죠? 아까 요 칸칸마다 한 분씩 들어가 있거든. 요 기둥기둥 사이 칸칸마다. 그래서 치적이, 예를 들어 세종대왕, 뭐 영조, 정조처럼 치적이 훌륭하고 오래 사신 왕들은 여기. 그 다음에 조금 단명하고 생각보다 뭐 그렇게 국민이나 조선 왕국을 위해서 좋은 일을 많이 못했다. 그러면 바로 아까 보신 영녕전으로 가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마 궁금하실 텐데 여기를 문을 딱 열면 어떻게 되느냐. 바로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바로 종묘에 아까 그 기둥 있죠. 기둥. 요 기둥. 요 기둥이 다 문이거든요. 요 문을 활짝 열면 바로 안에 요렇게 딱 모셔져 있습니다. 예, 요렇게 모셔져서 여기 보시면 요게 위패를 모신 거예요. 여기는 왕 중심으로 뭐 첫째 부인, 둘째 부인 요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요 분은 왕 한 분, 와이프 한 분, 왕 한 분, 와이프 한 분. 근데 둘째 부인이 있으신 분들은 왕과 양쪽에 어, 왕비를 모신 거예요. 그래서 열아홉 분보다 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잘 보시면 이게 보실, 보이실지 모르겠다. 여기 구멍이 하나 딱 나 있어요. 구멍이 위패를 아까 저 위패 보여드렸잖아요. 그죠? 위패를 모은 함에 구멍이 딱 나와 있어요. 이게 뭐냐? 혼이 들락날락하는 구멍이에요. 자, 우리가 제사를 지내죠. 제사를 지내면 혼은 나와서 음식을 못 먹어요. 왜? 정신이기 때문에. 그럼 이 혼이 이 구멍을 통해서 싹 나와서 자기, 아까 내가 그랬죠. 정신, 혼백을 모, 혼을 모신 게 종묘, 죽은 시체, 육체를 모신 게 왕릉, 백을 모신 게 왕릉이라 했잖아. 그러면 요 위패, 정신이 요 구멍을 통해서 샥 나와가지고 왕릉에 가서 자기 몸에 싹 정신이 깃들어서 그 몸을 이끌고 여기로 와서 음식을 먹고 가서 다시 혼이 요 구멍으로 쏙 들어갑니다. 제사가 끝나고 나면 즐기시다가. 그래서 요게 혼이 드나드는 구멍에서 바로 홍구멍이에요. 홍구멍. 이게 홍구멍, 홍구멍, 홍구멍 하다가 뒤에 이름이 바뀌면서 홍군형이 된 거예요. 누가 어르신들, 그죠? 뭐 애들한테 이놈의 새끼 홍군형 내야 되겠다 이런 말 하죠. 그죠? 이런 말 하죠. 그 되게 무서운 말이에요. 죽은 자의 혼이 드라드는데 구멍을 낸다는 건데 이 살아있는 사람한테 이놈의 새끼 홍군형 내야 되겠다. 한마디로 죽여버리겠다. 이 소리하고 똑같은 거예요. 홍군형 내야 되겠다. 그런 말 쓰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어, 이어서 또 삼 부 이어서 하겠습니다.